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충교수입니다. 오늘 저랑 함께 보실 종목 바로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종목인데, 여러분 이 종목 내가 최소 한 주라도 갖고 있어야 하실 분들을 포함해서 다 신규로 들어오신 모든 분들 환영합니다. 잘 들어오셨고 제 영상 들어오신 것만큼 집중하셔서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 좀 확실히 좀 얻어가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 이월달 또 설 명절이 있잖아요. 특별 선물 준비했으니까 이 선물도 꼭 받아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주가의 흐름은 한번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크게 위를 향해서 상승했었고요. 자, 십이월 이십이일 날 고점을 찍고 난 이후에는요, 오히려 등락을 반복하면서 또 최근에 좀 내려가는 하방 흐름이었단 말이죠. 그러다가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연이틀 상승 흐름으로 오늘도 자, 칠 점 사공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장 마감하는가 싶었더니 자, 시간에서도 상한가 기록하는 가운데 자, 플러스 오 점 칠팔 퍼센트로 최종적으로 볼 때는 자, 이만 삼천팔백 원으로 오늘 종가 마감을 일단 했습니다. 사실 주가가 이렇게 급등 이후에 이렇게 하락 추세에서 벗어나라고 좀 하고 있고요. 여러분 특히나 이 종목은요, 정말 분봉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자, 이렇게 크게 띄워주면서 자, 십 점 팔사 퍼센트로 그쵸? 올린 거는 뭘까요? 그쵸? 그럼에도 아직도 갈 길이 멀다라는 거 좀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다시 한번 일봉 차트로 돌아와서요. 특히 오늘 같은 이런 이슈가 터진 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슈가 있겠지만 이 품질 경영 시스템이죠. 국제 규격, 이 아이에스오 인증 취득 소식이 있었습니다. 자, 구공공일 이공일오 이렇게 해서 인증 취득 소식이 전해짐과 동시에 주가도 다시 한번 반등하면서 올라가고 있고, 사실 뭐 상장 후에 첫 분기에 또 흑자까지 기록을 했습니다. 올해 본격적인 실적 turnaround와 더불어서 여기 또 씨엑스엘 메모리 컨트롤러 아이피가 본격적으로 양산되기 때문에 로열티가 발생할 수 있는 매출이, 그래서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를 기점으로 다 실적 퀀텀 점프도 가능할 것이다라는 기대감에 주가 다시 한번 반등과 함께 올라가고 있다라는 거죠. 최근에 여러분 주가 흐름이 이렇게 등락을 좀 반복하는 패턴이긴 하지만 중요한 건 뭐다? 오른다는 얘기예요. 늘어나는 거래 대금으로 이제 기대감은 상승할 거고 또 상승 탄력 받으면서 그 동력으로 올라갈 거기 때문에 과연 내가 여기서 매도하는 게 맞는 것인지 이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실 것 같아요. 그러면 꼭 이런 분 계시더라. 내가 꼭 여기서 팔고 나가면 더 크게 오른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특히 지금처럼 이렇게 다시 한번 반등과 더불어서 오르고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거 정말로 놓치면 안 될 중대한 사안입니다. 이제 곧 발표 예정도 앞두고 있고, 어, 서두르실 필요가 있겠죠? 지금 여러분 중에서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를 나는 홀딩만 하고 있어서 하신 분들이 계신다면 정말로 여러분들은 뭐예요? 선택과 집중이라는 거 말씀드리면서, 다만 여러분들 현재 지금 어느 자리에 와 있는지 그 위치에 대해서 고점에 물려있다거나 물타기를 여러 번 하셨다거나 아니면 현재 내가 평단가가 얼마인지 제가 한 분 한 분 맞춰서 또 피드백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여러분 이 정보를 직접적으로 받아보고 나서 확인을 해보시면 아시겠지만요. 오늘 이렇게 상승한 자리, 특히 시간에서 어떻게 됐어요? 오늘도 이렇게 상한가를 기록한 자리로부터 추가적으로 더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상승 재료, 즉 모멘텀이라는 거죠. 난 여지껏 정보가 없다 보니까 혼자서 기사나 뉴스 보고 판단해서 하신 분들 내지는 단순한 지표나 차트를 보고서 예측이나 가미해서, 여러분 이제는 아니죠? 자, 확실한 근거가 있는 정보를 들은 투자를 하셔야지 여러분들이 최대 손실은 줄여가면서 반대로 수익은 극대화할 수가 있는 거니까 이번 기회 놓치지 마시고 확실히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픈엣지테크놀로지 여러분 정보는 무료입니다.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요. 그냥 오픈테크놀로지 오픈이라 보내시면 돼요. 빠르게 하면 제가 정보 공유할 거고요. 특히나 영상 보신 도중에 보내신 분들이 계시는데 한 발 빠른 또 속보도 가능합니다. 여러분 그 놓치지 마시고 확실한 좀 기회 잡아가셨으면 좋겠고, 여러분 아무리 같은 종목을 매매를 할지라도 다 개개인마다 좀 편차가 있죠. 왜요? 이 정보를 받는 이 타이밍. 그 타이밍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부분이니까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특히 정보 좀 약하시거나 느리신 분들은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좀 붙잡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다시 한번 오픈엣지 테크놀로지로 돌아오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주가가 한번 크게 들썩거렸죠? 바로 품질 경영 시스템, 자, 국제 규격 아이에스오 뭐길래라는 거예요. 자, 이번에 여러분 에스오이 구공공일은 뭐냐면 국제 표준화 기구, 이 아이에스오에서 제정을 해서 모든 산업 분야의 활동에 더 적용될 수 있는 바로 품질 경영 시스템에 관한 국제 표준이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런 이슈가 좀 한번 나와줘서 주가도 한번 들썩거리기도 했었고요. 무엇보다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자, 이렇게 지금 보시는 것처럼 상장 후에 첫 분기 흑자를 기록했다라는 것만으로도 지난해 이 반도체 산업 전반의 극심한 불황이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축적되어 있는 글로벌 기술력을 바탕으로 연간 매출이 두 배 가까이 성장을 했고, 또 상장한 이후에 첫 분기 흑자까지도 기록했다라는 거죠. 또 최근에는 이 데이터 센터라든지 또 on-device 인공지능, 그리고 반도체 아이피 수요가 증가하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더 큰 수익성 대폭 개선이라는 목표를 달성할 것으로 지금 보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매출액 또한 전년 대비 자, 백삼 점 팔 퍼센트 증가한 얼마요? 삼백사십팔억, 영업이익률도 자, 십이 점 팔 퍼센트를 기록하는 가운데 turnaround를 이룰 것으로 좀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오픈엣지 테크놀로지가 이미 앞서서 신주 이십육만 주를 추가 상장을 했었죠. 바로 주식 매수 선택권 물량인데, 여기서 말하는 여러분 이 주식 매수 선택권이 뭐냐?
정관이 정하는 바에 따라서 자, 주총의 특별 결의에 의해서 해당 법인의 설립, 경영, 해외 영업 또는 기술, 혁신 등에 기여하거나 기여할 수 있는 해당 법인에게 미리 좀 정한 가격으로 해당 법인의 주식을 매수할 수 있도록 부여한 권리를 말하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씀을 드리면 향후에 기업 가치가 만약에 상승할 경우에 이에 기여했던 임직원한테 기업 가치의 증가분을 바로 분배하기 위한 뭐다? 미래지향적인 보상 수단입니다. 다만 기존 주주의 지분 좀 희석되고 매물 부담은 어느 정도는 떠나야 한다는 부담 동시에 공존하기도 한다는 점이죠. 자, 그래서 그러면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뭐가 필요하다? 정보가 필요하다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자, 그럼 여러분 이게 또 어떤 또 이슈가 남아있는 것인지 다 선 반영된 것인지 아직은 정확히 모르고 있는 시점에서 가뜩이나 지금 시장 환경 여전히 변수도 많고 불안정하단 말이죠. 그럼 여러분 오르더라도 왠지 불안도 하고 마음이 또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또 앞으로 나올 게 내가 원하는 것만큼 호재만 나오면 참 좋겠지만 그렇지 않은 악재가 나올 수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당장 내가 지금 이 자리에서 팔고 갈지 그대로 가져갈지 추가적으로 매수할지 고민되죠. 판단도 좀 어렵고요. 그래서 정보 좀 필요하신 분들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게 되면 오늘 이렇게 시간에 상한가 기록했죠, 여러분들. 바로 이 자리죠. 미리 좀 문자를 주시는 분들 제가 한 분 한 분 다 피드백을 해드릴 겁니다. 상황에 맞게끔. 그리고 앞으로 어떻게 또 대응을 해야 되는 것인지, 특히 세력들은 여러분 주가를 다시 한번 흔들면서 올라갈 거란 말이죠. 이때 구간 구간에서 물량 뺏기거나 털리지 않도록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요. 특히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호재나 악재도 제가 동시에 공존할 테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부담 떨쳐버리시고 앞에 보이시죠 여러분 빠르게 정보 좀 받아오셔서 대응하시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입니다. 여러분 왜 이렇게 정보가 중요하냐? 이 정보 없이 간다는 얘기는 뭐예요 여러분? 그냥 차트나 아니면 뉴스 기사 보고 예측에 의해서 아니면 감에 의해서 판단하고 간다는 게 똑같아요. 더구나 이렇게 호재가 이미 대기 중인 종목들은 여러분 어떻게 돼요? 돈도 한 번씩 큼지막하게 들을 뿐만 아니라 단기적으로 끝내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추세를 잡고 올린다는 거죠. 늘 언제나 그랬다는 듯이 확실한 추세예요. 가장 중요한 건 이렇게 믿고 가져갈 수 있는 정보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들어있는 재료가 이렇게 대기 중에 있으니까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입니다. 정보는 어차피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그냥 오픈이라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픈. 빠르게 정보는 바로 갈 거고 여러분들은 실시간으로 정보 받고 특히 피드백 빨리 좀 받고 대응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은 여러분 놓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확실히 좀 잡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말씀을 드리느냐, 지금의 주가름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 앞으로 이 종목 주가를 더 띄울 수 있는 재료가 남아있느냐 남아있지 않냐시 이 부분이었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강력한 모멘텀이 대기 중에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오픈엣지 테크놀로지입니다. 정보는 무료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으로 오픈이라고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 오늘도 정말 고생하셨는데요. 오늘을 기점으로 여러분 꾸준하게 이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 특별히 올 한 해 이 종목으로 여러분 대박 나시기를 바라면서 끝으로 자, 이월달 또 설 명절이 끼어 있잖아요. 특별 선물 준비했습니다. 지금 바로 한번 공개할 테니까 이 선물 꼭 챙겨가시고요. 그럼 오늘 제가 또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요, 돈이 되는 정보, 바로 이월달 맞이해서 특별 명절 보너스를 챙겨가실 수 있는 바로 돈다발 주식이죠. 대박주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뭐 이미 저랑 오랜 동안 함께 충분히 소통을 하면서요, 대박주를 좀 받아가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오늘도 변함없이 딱 한 개만 가지고 나왔거든요. 미리 이것만 좀 알고 가시게 되면 그 이상의 기대 그리고 수익을 충분히 보장받을 수 있는 진짜로 어마어마하고 대단한 종목이거든요. 특히 이런 분들이 제 영상 보시면 손절 없이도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현재 마이너스로요, 정말로 힘들어하신 분 계시죠? 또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꼭 팔고 나면 올라간다 하시는 분, 그리고 더 이상 손절 없이도 이 지속적으로 수익을 제대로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 해당이 되고요. 최소 내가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본전 찾고 싶으신 분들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정말 기회라고 보시면 되는 건데요. 특히 이 종목은요, 저점 공략주로서 이 바닥을 찍고 난 이후부터 점점 점점 오르기 시작한 바로 대장주입니다. 특히나 이 상승 재료, 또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네 개가 넘어요. 여기에 또 관련주로서 로봇과 에이아이, 또 이차 전지, 반도체 중국 자본까지도 엮여 있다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이월달 들어오고 이제 첫날인데 이렇게 바닥권 상승 시그널 포착이 되고 있고요. 대시세 분출 예정 중에 있습니다. 그러면 그래서 이런 관련주로서 이월달 특히 주도할 수 있는 주도 테마주라 보시면 되는데요. 크게 이런 테마를 가지고 주가는 당연히 상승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바로 이거죠. 특히 최근에 여러분 아시겠지만 바닥에서부터 오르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는 패턴이 지금 대세거든요. 바닥을 다지고 오름세를 보이면서 가파르게 상, 성장하면서 또 이렇게 고점을 찍은 거. 이 말은 뭐예요, 여러분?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시간이 흐를수록 최근에 또 이렇게 수익이 어마어마하게 크게 오른다는 거죠. 특히나 최근까지 올랐던 종목 중에 대표적인 종목이 바로 제주 반도체인데요. 이 종목 또한 자 이렇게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찍고 난 이후에 이렇게 오름세를 보이더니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결국 고점까지 올라갔습니다. 특히 제주반도체 저점에서 매집하셨던 분들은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면서 진짜로 빠르게 올라가는 가운데 수익을 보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반도체, 특히 제주반도체처럼 미리 가져온 이유가 뭐냐면 최저점에서 매수할수록 그 이후에 더 큰 수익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번 기회로 절대로 놓치지 마시라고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로 최근에도요, 보시면 시노펙스라는 종목도 저점에서부터 이렇게 바닥을 다진 이후에 오르기 시작했잖아요. 가파르게 상승하면서 고점을 찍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점에서 매집한 매집할수록 그리고 시간이 경과됨에 따라 주가는 크게 오른다는 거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정도로 좀 말씀을 드렸으면 얼마나 믿음이 가는 그런 추천 종목인지 여러분들 아시겠죠? 그리고 무엇보다 이 급등 종목은요, 특히나 자, 유보율이 지금 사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 이상만 돼도 무상증자에 대한 기대감이 살아있거든요. 그러면서 슈팅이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라고 한다면 세력들이 또 가만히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세력주 이미 매집 완료가 되어 있고요. 이 말은 뭐다? 곧 백 퍼센트 상승 슈팅을 기대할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왜냐? 굳이 여러분 세력주들도 안 올라갈 종목에 들어올 필요가 전혀 없는 거거든요. 지금도 오르는지도 모릅니다. 현재도 우상향 진행 중에 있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 곧 무상증자 공시 발표 임박을 앞두고 있습니다. 또 그러면서 여러분들 이 종목은요, 자본금이나 자본총계 또한 크기 때문에 제대로 크게 올라갈 가능성이 정말 높고요. 더구나 좀 품절주입니다. 물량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말은 뭐예요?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아요. 그래서 지금은 오히려 저가 매력 핵심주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 여러분 지금 나중에 뭐 기사로 접하고 나면 늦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무리 뒤늦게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놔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정말로 많다는 것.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미리 좀 가져온 겁니다. 여러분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이슈되었을 때 여러분들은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무조건 좀 알아가시라고 제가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이 종목 제대로 가져가시기만 한다면 이월달 여러분들이 바로 돈다발의 주인공이 될 수 있는 겁니다. 특히 올해 이월달 맞이해서 바로 템버거 바로 대박주거든요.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렇게 엮여있는 종목 딱 한 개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저한테 꾸준하게 한결같이 보내주시는 인증샷 너무 감사드리고 있는데요. 매달 될 때마다 항상 이런 인증샷을 저한테 보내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여러분 정말 이번 기회에 나도 이월달만큼은 주인공이 좀 되고 싶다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특히 어떻게 내가 시작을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위해서 제가 여러분 준비를 따로 했어요. 찐교수와 또 함께하는 바로 텔레그램방인데요.
아직 저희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시죠? 그러면 저한테 미리 텔레라고 보내주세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요. 일단 유튜브 채널 구독자만 들어올 수 있는 구독자 전용방이 있고요. 누구나도 들어올 수 있는 전체 공개방이 있습니다. 특히 제 이날은 뭐 여러 가지 자료도 공유하겠지만 오늘의 추천 종목을 또 무료로 공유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은 고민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또 여러분들이 손쉽게 들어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내용 중에서 바로 준교수와 함께 할 수 있는 카톡방도 실시간 운영하고 있으니까 여러분 이 자료들 받아가실 분들, 그쵸? 편하게 입장하셔서 상담 요청도 좀 하시고요. 궁금하신 거 다 물어보셔도 되는 겁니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방과 함께 카톡방도 자유롭게 운영하고 하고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여러분 중에서 나는 자유롭게 카톡방도 들어오고 텔레그램방도 들어오고 싶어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자, 그래서요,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 있죠? 공일공 팔공구구 자, 삼오팔팔 번호로요. 이렇게 급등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제가 급등 종목명 함께 보내드릴 거고요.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전혀 부담 갖지 않으셔도 됩니다. 특히 저랑 충분히 뭐 소통하시고 싶으신 분들도 함께 하시면 되는 거니까요. 자, 여러분들 고민하지 마시고 공일공 팔공구구 삼오팔팔 번으로 급등이라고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모두 이제 앞으로도 한결같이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